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아재 플렘입니다. 오늘은 아이렘의 천구백팔십이 년작인 문 패트롤을 플레이해보려 하는데요. 저는 이 게임을 오락실에선 본 적이 없고 비슷한 게임을 가정용 흑백 버전으로 했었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빵빵. 좀 전 주인공 차량이 순찰을 하기 위해 대기 중이었던 곳은 월면 기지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 차량은 버기라고 불리더라고요. 처음엔 이게 뭐냐 하며 구리구리 해보였는데요. 보다보니 정감 가는 스타일이네요. 톱니바퀴 세 쌍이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 게 재밌고 마음에 듭니다. 게임의 상단부에는 유아이들이 모여있는데 좌측엔 플레이 포인트, 우측엔 라이프가 나와 있고요. 가운데에는 진행 상황 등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A 버튼 미사일 공격, B 버튼 점프고요. A 버튼은 전방과 상단 공격을 동시에 하는데 전방에 등장하여 우리를 막는 돌멩이 파괴 또는 잔당들을 처치하는 데 쓰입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며 귀찮게 하는 날파리 유에프오 녀석들을 혼내주는 데 사용하고요. 점프는 작은 바위를 피하거나 구덩이를 넘는 데 사용합니다. 어느덧 첫 스테이지의 종착점에 도착했네요. 이 지점에 도달, 순찰 완료! 네, 빠르게 도착했다고 보너스 포인트도 주네요. 두 번째 스테이지고요. 이번 배경은 달에 정착한 문명이 존재하는 건지 도심지가 보이는데요. 팔십 년대 애니에서 주로 볼 수 있었던 미래 건축 양식인데요. 옛 생각이 몽실몽실 떠오르는 분위기의 풍경입니다. 이 게임은 이동키로 차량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뒤로 당기고 있으면 느려지고 앞으로 밀고 있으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은근히 속도 조절 잘하는 게 중요하고요. 달리다 보면 지면에 알파벳이 적혀 있는데 각 코스의 도달점이 표기되어 있는 거고요. A부터 Z까지 존재하고요. 각 중간 거점은 상단에 게이지가 차고 있는 유아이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늘 위에 삼각 비행물체, 저는 삼돌이라고 부르고요. 저놈은 바닥에 미사일을 날려대는데 지면 폭발 시 지형이 파괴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덩이에 빠지면 당연히 라이프를 일 잃고요. 저놈이 섞여서 나올 땐 공중 포격뿐 아니라 점프도 신경 써줘야 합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 스테이지의 가장 어려운 구간입니다. 점프 후 바위 두 개. 이 게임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미묘하게 어려운데요. 제이 지점에 도달하면 이 스테이지가 마무리됩니다.
각 종착점에 도착할 때마다 안도의 한숨이 나오는데요. 달 표면을 순찰하는 게 이렇게 힘든 거구나 싶습니다. 후. 삼 스테이지의 시작입니다. 이 구간은 초반 부분 바닥에 지뢰가 깔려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속도를 내지 않는 편입니다. 특별한 거 없이 속도에 욕심을 내지 말고 점프만 잘 뛰어주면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고요. 게임을 봤을 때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뭔가 초라해 보이지만 이 게임은 발매 당시 엄청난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에야 우주 소재가 흥미롭지 않을지 몰라도 다들 그 시절엔 한참 우주에 대한 관심이 가득했던 것 같은데요. 제작자분들도 이 게임을 만들 때 굉장히 환상적인 느낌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답니다. 발매 당시 사람들은 이 게임을 처음 해보고 내가 우주로 가서 달 표면을 차량으로 달리고 있다니 라며 놀랐다고 하네요. 여튼 이 시대에 기술적으로도 많은 고민을 해서 배경의 원경과 전경의 속도차를 줘서 깊이감을 주고 생동감을 느끼게 해줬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화면이 자동으로 넘어가는 방식은 게임에서 이제 많이 쓰이고 있죠. 구간의 마지막 부분에 도달하자 카레 라이스들이 등장해서 맹공격을 펼칩니다. 폭탄 세례가 무자비하게 떨어지는데요. 똥줄 타듯 무빙으로 열심히 피해줍시다. 무사히 오 지점에 도달하며 스테이지가 마무리됩니다. 빨리 왔다고 또 보너스 점수 주고요. 이제 최종 목적지까지 절반 정도 왔다고 보면 됩니다. 어느덧 라이프도 늘어서 세 몫이 되었네요. 그럼 사 스테이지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시작하자마자 삼돌이들이 반겨주네요. 우리의 앞길을 막으려고 바닥 공사도 시작했습니다. 다른 유에프오의 합세에 신경 쓰다가 그만 바닥에 빠지고 말았네요. 아이쿠, 아까운 내 목숨. 다시 또 신나게 등장한 삼돌이들이 의기양양한데요. 이번엔 까불지 못하게 제대로 혼내줍니다. 순찰을 방해하던 녀석들을 혼내주고선 열심히 달려서 P 지점에 도달하자 지금까지와는 다른 경사진 언덕길이 나오는데요. 이 구간에선 크고 작은 돌멩이들이 굴러와서 우리를 방해합니다. 돌멩이에 짜부러지지 않게 열심히 버튼을 눌러주며 나아가다 보면 Q 지점에서 다시 평지가 되고요. 카레 라이스들이 우리를 반겨주고 또다시 장애물 구간이 등장하는데요. 요리조리 이래저래 잘 피하고 잡으면서 달려가다 보니 올라왔으면 내려간다고 이번에는 내려가는 내리막길이 나옵니다. 날파리 같은 유에프오들이 귀신같이 등장해서 순찰을 방해하고요. 이들이 날려대는 똥가루들을 잘 피하면서 집으로 다시 보내줍시다. 쓰러뜨려도 쓰러뜨려도 어디선가 계속 나오는 게 정말 끈질긴데요. 우리는 더 끈질기게 종착지까지 달려갑시다.
저녁 먹으러 간 건지 퇴근 시간이 된 건지 귀찮게 하는 녀석들도 이제 우리에게 덤벼들지 않는데요. 여유있게 사 스테이지도 클리어. 생각보다 괜찮은 플레이였는지 잘했다고 또 보너스 점수를 주네요. 아쉽게도 한목을 잃어 no die는 실패했지만 목표는 one coin이었다고 자신을 위로해봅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오 스테이지고요. 퇴근을 앞둔 직장인 마냥, 불금에 주말을 앞둔 것 마냥 이제 열심히 앞만 보며 달려갑시다. 피날레가 눈앞에 있습니다. 무사히 순찰을 마친 우리의 퇴근을 막기 위해 장애물들이 겹겹이 등장을 하는데요. 집에 가서 자빠질 것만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합시다. 이건 또 누가 만들어 놓은 건지 노란색 미니 로봇들이 등장하는데요. 미사일은 미사일로 대응해주고 본체도 파괴해줍시다. 줄줄이 등장하는 구덩이들을 뛰어넘자 아까처럼 경사진 구간이 등장하는데요. 그럼 당연히 돌멩이들이 굴러오겠죠? 보이면 자동으로 부셔줘야 되겠죠? 순찰 경력 삼십 년. 우리는 이제 달에서 생기는 문제점들을 처리하는데 도사가 되었습니다. 제 아무리 날파리 군단과 삼돌이 그리고 카레라이스가 협공을 한다 해도 눈이 오던 비가 오던 월면 경비대는 삼백육십오 일 묵묵히 순찰을 합니다. 제가 다른 동영상들을 좀 살펴보니까 버전에 따라 차량의 디자인이 좀 다르더라고요. 문 패트롤 초창기 버전에는 차량도 아니고 바닥을 기어다니는 벌레였던 것 같던데요. 게임이 여러 플랫폼으로 이식되었다는 건 확실히 인기가 있었다는 걸 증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튼 우리의 임무인 달 표면의 순찰도 이렇게 무사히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 오 스테이지도 클리어했고요. 잘했다고 보너스 점수도 주고 라이프도 일목 늘었네요. 문 패트롤 one coin 완료. 반복되는 형식의 게임이기 때문에 다시 첫 스테이지로 돌아가면서 시작이 됩니다. 이 게임은 제가 다니던 오락실에선 볼 수가 없었는데요. 딱 한 군데, 좀 오래된 기기를 냅두던 오락실인 친구들을 만날 때 모이던 중간 거점의 오락실, 거기서 잠깐 봤었던 것 같은데요. 그것도 아마 금방 없어져서 기억에서 금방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물론 가정용에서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차량의 생김새 때문에 제가 붕붕이라고 불렀었던 것 같은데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게임인가 싶어서 붕붕 게임을 찾아봤는데요. 나오질 않더라고요. 뭔가 미묘한 재미가 있었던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원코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